자, 이 시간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욥기 22장 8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욥기 22장. 자, 찾은 줄 알고 먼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권세 있는 자가 토지를 얻고 존귀한 자가 거기서 사는구나. 내가 과부를 공수로 돌아가게 하며 고아의 발을 꺾는구나. 이러므로 올무들이 그를 둘러 있고 두려움이 홀연히 너를 침범하며 어두움이 너로 보지도 못하게 하고 창수가 너를 덮었구나. 이 시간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어리석은 너와 나입니다. 과연 우리는 이 땅에서 슬기롭게 살아간다고 입술로서 자처하고 내가 잘나고 내가 똑똑하다고 이 땅에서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내가 내 자신을 얼마나 알면서 살아가는가, 하늘은 여러분들에게 묻고 있는 질문 아니겠습니까? 권세 있는 자들아, 오직 우리는 권세를, 하늘의 권세입니까? 땅의 권세입니까? 내가 이 땅에서 토지를 가지고, 많은 토지를 가지고 이 땅에 일을 한다면 어떤 일을 하겠습니까? 하늘의 토지를 가졌다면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어진 지경대로 살아가냐, 하늘은 묻고 있는 것입니다. 지경. 아버지 하나님께서 너는 여기서 살아라. 네 한 줌의 흙을 집어서 나를 만들고 나의 생기를 불어넣어서 생명이 되게 하신 우리 아버지를 우리는 생각해가면서 우리 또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이 땅의 권세냐? 나는 이 땅의 토지냐? 나는 하나님의 권세냐? 나는 하나님의 지경에 의해서 이 땅에 살아가느냐? 우리 한번 내 자신을 돌아보면서 이 시간을 은혜의 시간으로 가보시기를 바랍니다. 권세 있는 자들아, 8절 상반절에 나오는 것입니다. 이 권세는 누가 주셨습니까? 내가 이 권세를 차지했습니까? 내가 노력해서 이 권세를 가지고 이 땅에 사는 것입니까? 내가 노력해서 권세를 받아서 내가 성공 출세해서 이걸 가지고 있는가 것입니다. 어리석은 자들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본인이 말씀한 것이 있습니다. 너는 무슨 권세로 이런 심판을 하느냐고 했습니다. 나는 이 땅의 권세가 아니라 하늘의 아버지의 권세를 가지고 이 땅에 살아간다고 했습니다. 어떻습니까? 나는 하늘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가, 땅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가? 네가 진정으로 슬기로운 자인가 어리석은 자인가 판단을 해야만이 내가 앞으로 살아가는데 발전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나는 이 땅에 살면서 유야무야 살다가 그대로 없어지고 말 것인가? 나는 내 자신을 설계하면서 내 자신을 어리석음을 깨닫고 깨우쳐서 변화시켜가면서 이 땅에 살아가야 진정으로 내 마음에 이 땅에 복이 있는 자라고 말씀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늘은 말씀합니다. 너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아라. 그러니까 성서 66권을 주셨는데 내 자신이 성서는 보지 않고 멀리하면서 어리석은 생활을 하면서도 내 자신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리석은 자에 주시는 메시지를 모르기 때문에 인생에 주시는 하늘의 메시지를 깨닫고 깨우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 하나하나가 우리를 바라보면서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리석지 말아라. 하늘은 경고하지만 내가 내 자신을 모르고 하나님의 주시는 한 말씀 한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나는 어리석은 자가 되고 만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리석은 자는 언제나 내 자신이 잘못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잘못 생각하기에 내가 내 앞날에 올무가 오고 내 안에 조망이 오고 내 슬럼프에 와서 내가 빠진다면 나는 어떻게 살아가냐 하는 것입니다. 새들도 그물에 걸리고 물고기들도 낚시에 걸리고 인간들도 재앙에 걸리는데 너는 어디서 어디까지 아느냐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의 뜻을 깨달은다면 내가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영혼이 소생되고 내가 아버지와 한마음 공동체를 이루고 아버지의 음성을 듣는다면 나의 재앙은 멀리 사라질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자가 되라. 너는 오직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살아라. 경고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습니까? 내가 잘나고 내가 똑똑해서 내 머리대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전도서 1장 18절을 보면은 세상 지혜가 많으면은 번뇌도 많다고 합니다. 아는 것이 많으니까 세상 것을 많이 알기 때문에 이 생각 저 생각에 쌓여서 한계를 가지 못하고 좌로우로 치우치다 쓰러지고 넘어지고 좌절할 수밖에 없는 우리네 인생관입니다. 그래서 네가 어리석으냐 내가 어리석으냐, 아니면 이제부터라도 너는 슬기로운 자이냐 지식 있는 자이냐 묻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부터는 우리는 아버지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서로가 지혜롭고 슬기로운 자 돼서 아버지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우리는 이 땅에 슬기로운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일이 와도 어떤 일을 와도 우리는 본문을 따라서 겸손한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겸손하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높고 높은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인간들과 함께 하기 위해서 왔다는 사실, 그것이 바로 겸손입니다. 우리 인간들은 겸손하면은 우리는 아부아침을 하면서 그보로 겸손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입술로서 나는 겸손하게 해주세요, 아버지 나 겸손하게 해주세요 하면서 진정한 겸손이 무엇인지 모릅니다. 아버지께서 낮아져라, 그리고 겸손하라, 모든 걸 아버지께 맡겨라. 우리는 뭘 맡겼습니까? 나는 아버지께 무엇을 자복했습니까? 나는 내 죄를 하나하나를 생각하면서 자복했습니까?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성도의 특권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의 특권이 회개에 있고 아버지의 모든 걸 자복하고 아버지께 맡기는 것이 나의 본분인 줄 우리는 알아야 되는데, 나는 아버지 하나님에 맡기지 않고 모든 것을 내가 해가지고 이 땅에 살면서 오늘 본문처럼 너는 겸손하라 그러니까 권세를 잡았다고 출세와 성공을 했다고 아버지를 등 돌리고 살아갑니다. 어떻습니까? 나는 진정으로 아버지의 등을 돌려놓고도 내가 내 자신을 아는가? 하늘은 묻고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가만히 계시는데 내가 내 자신을 돌아서 놓고 하나님께서 왜 나를 안 도와줘? 나를 왜 안 도와줘? 불평 불만만 쌓여있는 게 바로 우리네 현실입니다. 어떻습니까? 나는 진정으로 이 땅에서 불평 불만만 가지고 살아갑니까? 왜 나는 기도하는데 왜 아버지께서는 나를 도와주지 않고 이렇게 힘들고 고달프게 살아가게 만든가? 착각 속에 우리는 살아갑니다. 내 모든 일이 안 이루어진다면 하나님께서 기간을 준 것입니다. 너는 더 깨닫고 깨우쳐서 아버지께 모든 걸 맡겨라. 그랬을 때에 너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은 다 이루신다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서는 말씀합니다. 너희가 모든 것을 계획하고 한 발짝 한 발짝 할지라도 그 뜻을 이루시는 분은 아버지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나는 진정으로 이 땅에서 권세 잡는 자가 돼서 성공과 출세를 위해서 내가 했다고 생각하십니까? 내가 하늘에서 주신 메시지 가지고 내가 살아갔다고 하는 것입니까? 그래서 우리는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입니까? 누가복음 16장 19절에서 31절을 보면은 홍포 입은 부자가 나옵니다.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부자 됐다. 그래서 이제는 내가 먹고 마시고 쓰고 잔치 베풀어 놓고 오는 사람 가는 사람 불러다가 거지들 손가락질 해가면서 멸시 천대하면서 살아갑니다. 어떻습니까? 이런 부자 유행입니까? 나는 거지 나사로처럼 이 땅에서 바르게 정결하게 아버지 한 말씀 한 말씀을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까?
그래서 거지나처럼 살아라. 또 디모데와 바디매오를 우리는 얘기 많이 합니다. 내가 앉아서 보이지 않으니까 구걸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내가 진정으로 내가 무슨 걸 무엇을 구걸합니까? 아버지 하나님 주세요, 아버지 하나님 주세요 하면서 내가 구걸했을 때에 육신의 것을 찾는다면 나는 육의 사람이요, 아버지 하나님께 영의 것을 찾는다면 나는 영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바디매오, 디모데오, 이 사람들은 영적인 소경이었습니까? 육적인 소경이었습니까? 우리는 생각이에 육적인 소경이라면 나는 그들처럼 육적인 소경 잠깐 이 땅에서 맹인으로 살다가 소경으로 살다가 가면 그만입니다. 그러나 내 영적인 소경이라면 내가 모든 걸 다 버리고 주님과 함께 이루어 나간다면 내가 이 땅에서 살다가 영원한 아버지 품에서 영생을 얻을 것인데, 나는 내 멋대로 살고 내 뜻대로 살다는 어리석음 때문에 내가 모든 걸 내가 한다는 착오 때문에 이렇게 살아갔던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존귀한 자들이 되라. 목사나 장로들이나 모든 성도들이나 존귀한 자가 되라. 왜 존귀한 자가 돼야 됩니까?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모든 걸 아버지 형상대로 만들어 놓고 아버지 뜻대로 살아라고 이렇게 우리를 만들어 주셨는데 과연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느냐 하는 것입니다. 존귀성, 깨닫지 못하면 멸망하는 짐승이라고 성서는 밝히고 있는데 과연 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인격을 쌓아가고 있습니까? 내 지혜와 지식을 쌓아가고 있습니까? 오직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지식이야말로 진정한 믿음의 산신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모른다면 나는 아두는 자가 되고 내 영혼은 죽어서 맹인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영적인 맹인이 안 되려면 내 모든 걸 주님께 맡기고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한 발짝 한 발짝 더 나가고 또 아버지 하나님의 주신 우리는 찬양으로 우리 몸을 깨끗하고 정결하게 내 마음을 씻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사야 43장 21절을 보십시오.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찬양받기 위해서 만들었다고 했습니다. 이사야 43장 7절을 보면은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영광받기 위해서 인간들을 만들었는데 과연 나는 이 땅에 살면서 아버지께 영광을 올리는가, 아니면 불평불만해가면서 아버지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불평불만.
이것이 바로 사탄 마귀들의 내 가슴에 제일 침투를 잘하는 게 바로 우리의 불평불만이라 합니다. 어떻습니까? 진정한 나는 불평불만하고 살아갑니까? 나는 홍포연 부자처럼 어리석은가 돼서 이 땅에서 육신을 위해서 살다가 갈 것입니까? 아니면은 거지처럼 나사로처럼 이렇게 살다가 갈 것입니까? 아니면은 디모데나 바디매오처럼 이렇게 모든 걸 주님께 맡기고 열심히 살다가 갈 것입니까? 하늘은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그래서 권세 있는 자들아, 어떤 권세냐? 하나님의 권세냐? 이 땅의 권세냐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것처럼 우리는 마음이 온유한 자는 땅을 차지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늘에 오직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자들, 온유한 자들, 이런 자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땅을 기업으로 받은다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자들이야말로 존귀성을 대회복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하나하나가 다 내가 과부를 공수로 돌아가게 하였듯이 고아의 발을 꺾지는 않겠다. 고아가 무엇입니까? 오직 우리는 아버지가 없는 사람 고아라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불신자들의 고아입니다. 그런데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언젠가는 쟤들이 돌아올 수 있는 것이라. 그래서 우리는 전도하면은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대상들입니다. 그래서 기도의 대상들에 대해서 손에 손잡고 아버지 품으로 돌아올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것이 바로 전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아들, 우리는 발을 꺾지 말고 손가락하지 말고 저들을 멸시 천대하지 말고 저들을 무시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해서 그들의 마음을 돌려서 아버지 품으로 돌아가자. 이것이 바로 우리의 주어지는 사명이 아니겠습니까? 과연 나는 나에게 주어지는 사명이 무엇인지, 내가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이것도 모르기 때문에 사탄 마귀들의 올무에 걸려서 오늘 갈지 내일 갈지 모르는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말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제목처럼 어리석은 자가 너인가 나인가? 과연 내가 어리석은 자라면 이제부터라도 내 마음을 변화시켜서 다시 설계하고 내 자신을 아버지 품으로 기도해서 가까이 가까이 가면서 내 영혼을 소생시켜서 한마음 공동체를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야말로 나의 가는 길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죽음을 향해서 달려간다고 합니다. 왜 인생은 한번 태어나면 죽는 건 정한 이치라고 히브리서 9장 27절에서 말씀했습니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창세기 우리 3장 19절에서 나오는 말씀처럼 아버지의 명령입니다. 너는 이 땅에 가서 육신은 흙이니 열심히 살고 피땀 흘려 일해서 나오는 소산물 가지고 먹고 살다가 오직 흙으로 다시 돌아오고 네 영혼만은 아버지 품으로 돌아오라 했습니다. 아버지의 명령에 따라서 우리는 죽는데, 우리는 죽음이란 사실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데 나는 지금 어느 정점에 가서 와 있는가? 나는 아버지 품으로 가야 할 그런 시점이 가까이 다가오는데 나는 내 마음을 설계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자기를 자랑하지 말고 내세우지 말고 아버지께 맡기는 우리는 생활을 해야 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우리는 입으로만 하나님을 내 자신을 맡긴다 맡긴다 하지 말고 진정한 내 마음을 아버지께 맡기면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내일이 기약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침에 일어나면서부터 아버지께 기도하는 게 바로 우리는 습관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아침 새벽 예배가 필요한 것입니다. 아버지, 오늘 하루를 허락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직 나는 이 땅에서 하늘의 권세를 가지고 살아갈 테니 아버지 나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직 아버지께서 인도해 주셔야만이 나는 하늘에 순종하고 아버지 착하고 순전한 아버지 자녀로서 이 땅에서 보람있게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주신 사명 내가 감당한다면은 나는 아버지의 착하고 충성된 종이 아니겠습니까? 오직 아버지께서 주어지는 내 한 말씀 한 말씀을 나는 그대로 실천하고 또 실천해서 아버지 대변자로서 천국을 전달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전달하는 아버지의 충성된 대변인입니다. 내 주어지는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나는 어떻게 노력해야 됩니까? 아버지, 내 손을 잡고 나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인도하신다면 나는 행복의 길을 가면서 내 주어지는 사명을 다 감당할 것입니다. 그런데 진정으로 내가 아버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한다면 어리석은 자가 아니겠습니까? 어떻습니까? 내 마음이 어떻습니까? 그래서 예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뭐라고 했습니까? 나는 섬기러 왔다. 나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그 높고 높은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신 분의 입에서 나온 말씀인데 우리는 이 땅에서 대접받는 걸 좋아합니다. 어떻습니까? 나는 오늘 어디 가서 대접받을까? 나는 어디 가서 칭찬받을까? 어디 가서 상 받을까? 이 땅에서 다 받아버린다면 진정한 천국에 가서 무슨 상을 받겠습니까? 우리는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이런 왕관을 위해서 우리는 달려가고 또 달려가야 되는데 이 땅에서 모든 것들을 아버지 영광을 가로채고 나는 살아간다면 아버지 하나님께서 밀려날 것입니다. 그리스도 밖으로 밀려나서 아버지 하나님께 한탄하는 소리로 이렇게 살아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늘은 로마서 12장 11절에서 말합니다. 부지런히 살아라. 열심히 살아라. 최선을 다해 살아라. 어떻습니까? 진정으로 나는 이 땅에서 열심히 살아갑니까? 아니면은 이방인들과 같이 이 땅에 살아갑니까? 나는 이 땅에서 섬김을 받습니까? 섬기면서 살아갑니까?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오직 배우며 익히며 따라갑니까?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를 배반하고 뒤돌아서서 내 길을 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분명해야 됩니다. 내 영혼이 바로 서지 못한다면 우리는 사탄 마귀들과 함께 가다가 영원한 세계, 미지의 세계에서 빠져서 헐떡거릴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는 미혹의 영들, 사탄 마귀들의 미혹의 영들에 휘말려 가지고 내가 내 자신을 모르고 살아가기에 힘들고 고달프고 어지럽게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한 말씀 한 말씀이 얼마나 고귀한 말씀입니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지막 아버지와 사투를 벌이면서 대화 나눴던 얘기, 기도했던 얘기를 우리는 잘 알 것입니다. 요한복음 12장 27절 28절을 보십시오. 아버지요, 나는 이 땅에서 더 살고 싶습니다. 그런데 아버지요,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 너는 지금까지도 아버지 하나님께 예, 부정사 한번 하지 않고 항상 아버지께 순종하며 살았고 또 아버지께서 주어지는 사명 감당했고 이제는 마지막에 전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네 피 한 방울 물 한 방울 모두 다 이 땅에 주고 오라. 그럼으로써 이 땅에서 모든 뜻을 이뤘다면 이제는 네 사명을 위해서 죽어져라. 그렇습니다. 모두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슬퍼하는 모습을 바라봐가면서 과연 누구를 위해서 죽어졌는가? 누구를 위해서 물 한 방울 피 한 방울 모두 다 죽어갔는가? 우리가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피, 내가 내 자신이 잘못한다면 예수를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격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내 자신을 돌아봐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상고해 가면서 이 땅에 복되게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빌립보 2장 5절에서 8절을 보십시오. 나는 이 땅의 모든 걸 내려놓고 선한 양심이고 살아가는 아름다운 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모두 다 섬기는 자들이 되고 더 열심히 부지런히 노력해서 아름답고 고귀한 생 살아가면서 아버지와 한마음 공동체를 이루고 행복을 누리며 살다가 주님 보러 가는 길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 심히 기쁜 일일세. 허락하심 받았으니 의심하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옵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옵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안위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옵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함께 계시리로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옵소서. 아멘.